106페이지의 첫 번째 단인데요. 3이 단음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 3이 단음표에서는 세 개를 묶어서 한 박자로 길이를 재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는 그런 리듬으로 이해하시고 연주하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자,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인데요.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에서는 세 개가 한 박자라면 두 번째 단에서는 네 개가 한 박자입니다. 박자가 조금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네 음표가 묶어서 한 박자 처리하는 겁니다. 제가 여유 있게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106페이지의 세 번째 단입니다. 자, 이 세 번째 단도 첫 번째 단과 마찬가지 리듬이고요. 자, 그래도 한번 연주를 제가 해보죠. 자, 106페이지의 네 번째 단이 되겠습니다. 자, 사연음보가 있고 한 박자가 있고 한 박자 쉼표가 있고요. 자, 제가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06페이지의 마지막 단이 되겠습니다. 연주해 보겠습니다. 110페이지에 학교종을 연주하겠습니다. 110페이지에 징글벨을 연주하겠습니다. 108페이지에 꽃밭에서를 연주를 하겠습니다.
자, 역시 108페이지에 프랑스 민요인 작은 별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9페이지에 아리랑을 연주할 텐데요. 자, 이것은 고정도법에 의한 계명창으로 지금 계명을 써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111페이지에 타향살인데요. 이 곡도 역시 고정도법에 의한 계명창법으로 교재에 계명이 쓰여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랬을 경우에는 플랫이 붙은 C선에서 이 검은 흰 건반이 아니라 검은 건반을 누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흰 건반 C에서 검은 건반 이 표시가 되어 있죠. 악보예요. 이걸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연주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른손 연주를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른손 연주를 충분히 연습하시고 다음에는 이제 왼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